출산 후에 여자분들이 이제 몸에 많은 변화가 왔다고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특히 생리 주기나 생리통, 그리고 이제 식욕의 변화 같은 것들, 이게 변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예를 들면 출산 전에는 생리통도 없었고 생리 주기도 규칙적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식욕도 적당했는데 출산 후에는 생리통도 심해지고 생리 주기도 많이 흐트러지고 또 식욕이 너무 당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출산을 했다는 의미는 이제 본인의 몸이 다시 세팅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산 전과 다르게 좋은 방향으로 다시 세팅이 될 수도 있고요. 좀 불편한 방향으로 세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좋은 방향으로 세팅이 되는 경우에는 크게 불편함이 없으시니까 이제 큰 문제가 없겠고, 다만 이제 좀 불편한 방향으로 세팅이 되는 경우에는 생활에 많이 불편할 정도가 되시면은 가까운 한의원 가셔서 진료를 받고 치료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생리통, 생리주기, 그 다음에 식욕, 아니면 또 수면, 이렇게 관계된 것들은 진료를 하셔가지고 처방을 한다든지 침 치료를 하신다든지 아니면 기타 여러 가지 치료를 이제 하시게 됩니다.